지금 온 데는 마샬이라는 데고 약간 아울렛 같은 데네요. 뭐가 엄청 많은 가방도 있고 화장품도 있고. 한국 제품이 심심치 않게 보입니다. 신기 많고 이런 이불류도 있고 캐리어도. 이 주력은 약간 옷일 것 같아. 미국이 다이소일까? 잠옷 느낌 너무 좋아. 뭐 영양제도 있고. 음. 과연 여름 신발을 득할 수 있을 것인가? <laughs> 너 뭐 찍어? 저 <laughs> 지금
네.
와, 아이패드도 파네? 와, 애플 제가 우와, 이런 것도. 아, 이게 일 점 이오 다이아몬드야?
어.
오, 이 점 육.
와우. 자, 이거는 one carat인데 오천 불이야.
응. 뭐가 다른 건가 봐.
음, 오백 불. 우와.
이게 같은 회사야.
오, 진짜로.
이거랑 얘랑. 어, 근데 얘는 약간 더 스포티한,
삼백육십. 이거 다들 스노보드 할 때 많이 쓰더라고.
음, 음.
I was like, yeah, I was like, that's cool.
무슨 이 뭐가 있더라고, 막대기. 근데 저 회사에서 나온 작은 애가 얘야. 나중에 파리 코스트코도 가봐야겠다. 아, 근데 너무 멀어. 거기도 차 빌려서 들어. <laughs> 차 빌려서.
맞아, 맞아, 맞아.
와, 금고도 팔아?
어?
집에 금고 있는 사람이 많아?
어. 오. 총도 거기 안에 넣어놓고.
어, 오.
오. 이거는 케이크 위에다가 뭐 쓰라고 말해주는 거야?
아, 우와.
이게 십칠 불밖에 안 했어. 그치?
아니, 여기선 케이크 장사를 하기가 진짜 어려울 것 같아.
너, 미국은, 캘리포니아는.
어, 어. 아니, 저런 걸 십팔 불에 팔면 케이크를 어떻게, 어,
여기 거는 와, 와, five ninety-nine. 아, thirteen.
Mac and cheese.
Mac and cheese 하고, 치즈, 음, 꽃, 어, 파스타.
음. 어.
재밌어.
이건 아보카도 파네.
Danish.
오, 진짜 크다, 씨.
우와.
케이크 바나나 브레드. 어, 비건이야. 하나 살까? 일단, 응.
어.
이건 뭐야? 피오니 그라스.
Candle. 이쁜 냄새를.
음. 아, 냄새. 음.
음.
어.
근데 여기 스킨케어가 괜찮아가지고 수영가 이거 한국에서 좀 좋다고 해서 사가지고 수영이
우와, 귀여워. 아, 진짜? 어, 뭐가 오. 이걸 어떻게 알았지?
한국에서 좋아.
오, 드라이 샴푸. 헤어 세럼. 우와.
이거를 이거 좋아해.
오.
어, 그거 얼굴 아무거나를 다 해도 돼. 머리에다가 마스크를 해도 되고 화장 지우는 걸로서.
음. 어, 진짜?
야, 우리 집에 있어. 한번 써봐. 이게 화장실 막 이런 거 너무 귀여워.
오. 오.
다, 다 Trader Joe's라고 써있어.
음.
얘네가 다 만들지는 않는데 자기네 레이블.
이거!
어, 그거 진짜 유명해.
이거 유명하다고 했어.
어, 진짜 유명해.
오. 이유. 어, 이거 몇 개 사야겠다. 이게 근데 왜 유명한 거야?
이게 딴 데는 안 팔아.
어. 응.
베이글에만 올리는 건데 이게 따로 그렇게 만들어 팔았다고 여기 뭐.
응. 아이, 귀여워. 물점치. 진짜 크다. 난 이게 좋아. 와, 냄새 미쳤다. 우와. 한강라면을 먹을 수 있다니. K타운.
아, 여기. 아, 우와.
군고구마.
우와. 진짜 크다. 아, 여기 사이즈가 진짜.
게장 담그고 싶더라고.
<laughs> 진짜 맛있었어.
야, 게장 먹을 때마다 너 생각날 것 같아.
<laughs> 진짜 맛있었어요. <gasps> 우와, 강냉이.
<laughs> 우와, 강냉이.
<laughs> 음.
이쪽 재밌어, 이쪽 나는. 이건 중국 거다. 저거는 쌀, 삶은 계란.
에? 진짜요?
이거,
삶은 계란이래요.
이거 기름에 튀기면 도넛이고, 물에 삶으면은 찹쌀떡.
아, 아우,
아, 어.
냉동. 우와, 송편. <gasps> 우와,
아까 그런 거
전복죽, 짬뽕죽.
우와, 전복죽도 있어요? 음, 와, 우와, 떡볶이 종류 엄청 많아.
한잔하신 다음.
다섯 개, 다섯 개 들은 거 팔 불이다.
아,
맛은 똑같아.
집에서 튀겨 먹을 걸. 아, 그냥 통모짜 감자떡. 아, 저 있어요.
어, 있어.
네, 한인마트 잘 안 가서.
음.
<laughs> 군고구마 빵. 진짜 맛없네. 오. 저 우베가 대체 뭐죠? <gasps> 민트 초코. 맛있겠다. 아, 와. 없는 것이 없군. <gasps> 냉면. 영국에서 온 붕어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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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비스가 역시. 음.
이 마켓이 고기를, 고기를 참 정리를 잘해서 팔아.
네. 찹찹찹찹. 천하장사. 어, 짝퉁이다.
이제 파리 가기 하루 전인데 일어나자마자 계속 바빴어요. 브런치 먹으러 갔다가 코스트코도 갔다가 선물 사느라고 트레이더 조스 갔다가 여기 씨지비가 있는 건물이 있더라고요. 거기 갔다가 한인마트 구경하고 집에 오니까 세 시인데 뜬금없이 조깅을 나갑니다, 지금. 왜냐하면 이따 여섯 시에 마지막 만찬으로 회를 먹으러 갈 거거든요. 한 세 시간 동안 끊임없이 먹어서 배가 너무 불러요. 날씨도 좋고 마지막 조깅을 하러 나왔습니다. 뭐 이 주 와서 한 세 번 했나? 뛰는 거? <laughs> 한 게 어딥니까? 그래서 마지막 조깅을 뛰고 씻고 짐 정리하고 회를 또 조지러 갈 겁니다. 회는 또 못 참지. 그러니까 파리에서도 회가 좀 비싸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여기 와서 진짜 계속 사주셔서 사실 돈을 거의 안 썼어요. 좀 죄송스럽기도 하고 하지만 네, 즐거웠습니다. 음, 날씨 아니 계속 추웠거든요. 비는 안 왔는데 계속 흐리고 바람이 차서 좀 추웠는데 오늘 날씨 굉장히 좋네요. 진짜 구름 한 점이 없고 저 집은 파티를 하나 봐. 오늘 토요일이니까. 진짜 삼십 분 좀 안 돼. 조깅 완. 너무 힘들어.